탈모와 흰머리에 효과가 있다고 꾸준히 사용되고 있는 커피 샴푸. 효과가 있는 것도 방법도 알지만 아직도 사용 안 하고 계신가요? 제가 가장 쉽게 당장 커피 샴푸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커피 샴푸에 사용하기 좋은 커피는 설탕과 프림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물에 잘 녹는 블랙 인스턴트 커피입니다. 다른 성분이 들어가지 않고 물에 잘 녹아야 샴푸 후 깨끗이 헹궈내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집에 블랙 인스턴트 커피가 있다면 우선 뚜껑이 있는 용기에 한 큰술 담아서 욕실 샴푸 옆에 놓아둡니다. 그리고 샴푸를 할 때 애벌 샴푸를 마친 후 샴푸에 커피 가루를 섞어 거품을 내어 두피를 이, 삼 분간 지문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깨끗이 헹궈줍니다. 커피에는 카페인과 폴리페놀이 들어있습니다. 카페인은 모근을 튼튼하게 하고 모낭이 머리카락을 잘 만들도록 도와줍니다. 그리고 디에이치티라는 탈모 유발 호르몬을 억제해줍니다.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은 두피 염증을 줄여주므로 두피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커피 샴푸가 염색에도 좋다고 샴푸 후 헹구지 않고 장시간 방치하면 두피가 건조해져 오히려 탈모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. 커피 샴푸는 매일 사용하여도 좋으니 오래 방치하는 대신 자주 여러 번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. 탈모에 관한 유튜브를 준비하다가 커피 샴푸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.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지 하면서 미루다 저도 얼마 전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두피가 더 잘 씻겨나간 느낌이 들고 린스를 사용 안 해도 머리가 찰랑찰랑합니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블랙 인스턴트 커피 한 스푼 샴푸 옆에 놓아두고 샴푸할 때 사용해보세요. 커피 샴푸가 탈모에 효과가 있긴 하지만 탈모가 계속 진행된다면 즉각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. 커피 샴푸, 두피 마사지 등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만 효과가 안 느껴진다면 탈모 전문 제품을 사용해 보시거나 전문의를 만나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탈모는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. 적극적인 대처로 골든타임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.